오늘 좀 늦게 오셨네. 예. 윤수철 할아버지 좀 잘 찍어서 그 우리 며느리한테 예배 잘 드리는 모습 한번 보이도록 그렇게 합시다. 아, 자, 우리 다 같이 손 모으고 손을 딱 앞에 이렇게 모읍시다. 그래? 아이들 모양으로. 우리가 나이는 세상에서는 어른이지만 예수님께 비하면 우리는 아이 중에 아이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처럼 손 딱 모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저들의 마음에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품은 여러 가지 상처들, 아픔들 다 물러가게 하시고 마음속에 있는 어둠이나 슬픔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환한 얼굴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배를 시작하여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모두 건강하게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 거두시기를 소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아까 이백오십구 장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비서 나를 주께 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 그 뒤에 빨간 걸로 되어 있는 거 봅시다.